훨씬 더 재밌어지죠.
네. 안녕하세요. 디자인과 관련된 고민이라면 뭐든 처방해드리는 DDP 디자인 닥터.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쓰리디 앨범 커버 비주얼라이저 고민이 도착했는데요. 바로 사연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소에 아이돌 앨범 커버나 컴백 때 공개되는 비주얼라이저 영상을 정말 좋아하는 대학생입니다. 아이돌 앨범 커버 비주얼라이저를 직접 만들어 보고 싶은데 막상 시작하려니 어디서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어요. 퀄리티 있는 쓰리디 artwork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저도 사연자분의 고민이 너무 공감되는 게 쓰리디로 제작된 앨범 커버를 보면 어떻게 만들었나 싶더라고요. 특히 아이돌들 앨범 커버 보면은 쓰리디 비주얼라이저로 만든 게 보이잖아요. 퀄리티가 대단하더라고요. 오늘 이 궁금증을 해결해줄 디자인 닥터님이 DDP에 계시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쓰리디 앨범 커버부터 비주얼라이저 영상까지 세븐틴, 제로베이스원, 프로미스나인 등 요즘 가장 핫한 아티스트의 협업은 물론 대기업 브랜드와의 비주얼라이저 캠페인 협업까지 폭넓게 활동하고 있는 쓰리디 아트 디자이너 파트오엘의 양희연 닥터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만의 색감과 스타일을 담아 여러 아티스트 기업과 협업하고 있는 쓰리디 디자이너 파트오엘 양희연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사실 음악은 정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음악을 대표하는 게 바로 앨범 커버, 그리고 쓰리디 비주얼라이저 영상인데요. 정작 이걸 누가 어떻게 만드는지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 그 궁금증 하나씩 시원하게 풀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저도 기대를 많이 하고 왔고 앨범 커버나 visualizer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이 흐름만 알면은 보다 쉽게 만드실 수 있어서 오늘 한번 제가 쉽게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연자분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쓰리디 앨범 커버랑 비주얼라이저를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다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쓰리디 앨범 커버와 비주얼라이저 작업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우선 앨범 커버는 그 앨범의 첫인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아티스트 분들의 컨셉, 감정을 한 장의 이미지로 압축해서 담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음.
비주얼라이저 영상은 앨범 커버는 이미지였다면 그 이미지를 영상으로 확장한 버전인데요.
음.
카메라 모션이나 뭐 오브젝트의 움직임을 추가해서 좀 더 역동적이고 재밌는 효과를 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같은 아티스트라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이미지도 영상도 완전 다른 작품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닥터님, 쓰리디 앨범 커버, 비주얼라이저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맞아요. 그래서 쓰리디 아트를 만들고 싶은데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흐름만 알면은, 그리고 또 재밌는 기획만 할 줄 안다면 더 재밌게 제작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닥터님은 아티스트의 음악을 해석할 때 특별히 가지고 계신 스타일이나 아니면 접근하는 방식이 따로 있을까요?
저는 보통 핵심 메시지를 찾는 편인데요.
네.
앨범에는 말하고 싶은 컨셉이나 메시지가 명확하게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핵심 메시지를 먼저 찾고 그거를 기반으로 키워드 중심으로 확장을 해나가는 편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청량하고 뭔가 시원한 여름 느낌이라는 요청이 오면 어떻게 하시나요?
우선 청량이라는 키워드를 보면은 뭐 물, 얼음, 파랑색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키워드를 확장해 나가면서 색감, 오브제 관련 레퍼런스나 색감 오브제의 mood board를 추가해 나가다 보면은 쓰리디 비주얼라이저 방향이 자연스럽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하신 작업들 중에서 특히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가 있으신가요?
아, 저는 제로베이스원 하이라이트 메들리 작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시네마 파라다이스는 좀 더 서정적이고 조명 중심의 작업으로 진행을 했고, 프레젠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몽환적이고 카메라 워크 트랜지션을 활용해서 모션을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팀의 감성과 세계관을 쓰리디 작업으로 풀어내야 됐다 보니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정말 큰 회사 단위의 작업은 원하시는 컨셉이 좀 명확한 편이죠?
보통 그런 큰 회사 단위의 작업 같은 경우에는 컨셉이 명확한 편이어서 그 틀 안에서 제가 기획을 해야 되는데, 기획 단계에서 생각한 모습이 잘 나올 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럴 것 같아요. 듣기만 해도 얼마나 디테일하게 작업을 들어가시는지 느껴지는데요. 그럼 닥터님은 쓰리디 앨범 커버를 만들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세계관을 먼저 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보통 쓰리디 비주얼라이저 영상 작업에서는 색감이나 오브젝트의 밀도까지 보통 그 세계를 말하기 위한 언어이기 때문에 그런 세계관을 먼저 잡고 나면은 그 뒤에 뭐 모델링, 텍스처링 이런 단계들은 따라오는 단계여가지고 세계관 설정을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름만 들어도 벌써 재밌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저희가 있는 DDP를 활용해서 직접 쓰리디 앨범 커버를 만들어 주신다고요?
원래 앨범 커버는 시간이 꽤 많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네.
근데 DDP에 직접 와 있는 만큼 기획, 모델링, 라이팅, 텍스처링, 렌더링, 후보정까지 제가 오늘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오늘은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 볼 건지 먼저 기획부터 시작해보면 될까요?
맞아요. 저는 기획을 시작할 때 보통 키워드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 편인데, 예를 들어 메카닉적인 요소를 사용해서 공장 느낌의 artwork를 만들고 싶은데 그냥 공장을 만들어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컵케이크 공장 같이 이렇게 키워드를 하나만 잘 설정을 해놔도 되게 재밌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DDP는 어떤 키워드를 잡으셨나요?
저는 DDP의 외형이 약간 미래적 건축물인 거에 영감을 받아서 미래의 도시의 우주 정거장 같은 느낌으로 키워드를 잡아봤는데요.
오.
아기자기하게 만들면은 되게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럼 키워드를 정한 이후에는요?
그 다음부터는 레퍼런스 탐색에 들어가는데요. 보통 사람 머리에서는 어떤 구조물의 정확한 형태가 떠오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레퍼런스를 보면서 구조물의 형태감도 정확하게 하고 색감이나 구도 같은 부분도 확실하게 잡아두는 편입니다.
레퍼런스를 탐색한 이후에는 마지막으로 어떤 단계가 있을까요?
모아놓은 레퍼런스들을 다 수집을 해서 러프 스케치를 그리는 편이에요.
그럼 기획안에 들어가는 러프 스케치는 닥터님이 직접 그리시나요?
네, 거의 다 제가 그리는 편인데요. 화가처럼 정교하게 그리는 건 아니고 어디에 뭐가 있다 이 정도로만 그려주고 있습니다.
음. 아, 컨셉 방향을 좀 빠르게 공유하는 용도인 것 같은데 혹시 닥터님이 그리신 걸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패드로 이렇게 그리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형태를 잡았으면
아, 너무 잘 그리시는데요?
또 여기에 많이 시간을 쓸 수가 없다 보니까 형태감만 그리는 편입니다.
네. 와, 그러면 작업물은 보통 이 스케치와 거의 유사하게 나오나요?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오.
디테일 같은 경우에 밀도가 높다 보니까 세세하게 그리지는 못하는데 큰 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바뀌지 않는 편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되면서 기획이 딱 잡힌 느낌인데요. 기획이 확정되면 다음 단계는 바로 어떤 작업으로 넘어가나요?
기획이 확장되면 바로 모델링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네.
기획 단계에서 무엇을 만들지 이제 충분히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그 구상을 실제 쓰리디 공간으로 옮기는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운 고민을 하는 단계기보다는 기획 단계에서 다 구상을 해놨으니까 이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계처럼 모델링만 하면 되는 시간입니다.
네. 모델링 단계에서 중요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떤 방식을 쓰든 기획안에 맞는 형태를 정확하게 구현해 나가는 게 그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작은 도시를 만드는 느낌이 나는데요. 모델링 단계에서 그렇다면 특히 처음 하시는 분들이 뭔가 기억하면 좋을 포인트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디테일 욕심을 많이 내려놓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큰 실루엣부터 잡아주고 나서 중요한 오브제, 마지막에 작은 디테일 이 순서로 올라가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카메라 세팅을 먼저 하고 그거에 맞춰서 모델링을 진행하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이 뒤쪽에는 카메라가 안 보이는 곳인데, 그래서 카메라 설정을 이렇게 먼저 딱 해두신 다음에 모델링을 진행하시게 되면 불필요한 부분을 모델링 할 필요가 없어서 더 효율적이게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 오, 그렇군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럼 모델링은 원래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색도 없고 빛도 없이 진행이 되는 건가요?
맞아요. 모델링은 색도 없고 빛도 없는 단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암흑 속에서 이 원시 도형이라고 하는데요. 큐브나 이런 실린더 같은 애들로 모델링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아주 기본 도형들로 형태를 잡기 시작하고 구조가 어느 정도 만들어지면은 그 다음에 환경 세팅이랑 라이팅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언급해주신 환경 세팅이랑 라이팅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떤 단계인가요, 그건?
암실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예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스튜디오처럼 조명이랑 빛이 있어야지 예쁘게 나오게 되는데요. 쓰리디도 똑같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환경 세팅 단계는 햇빛과 조명을 켜주는 단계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모델링만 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형태만 있고 아직 빛이 없어서 분위기가 전혀 없거든요.
없어요. 네.
그래서 먼저 이런 데이라이트를 켜서 큰 햇빛 방향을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에이치디알아이를 적용해 자연스러운 빛과 조명을 추가해줍니다.
어?
그래서 에이치디알아이가 사실 뭔지 모르실 것 같은데, 에이치디알아이는 이제 쓰리디에서 현실적인 환경광을 만들어주는 이미지 포맷인데, 원하는 무드에 맞춰서 에이치디알아이만 잘 골라도 그림자, 반사 톤이 훨씬 예쁘게 잡히기 때문에 이 기본 세팅이 된 다음에 필요한 부분의 보조 라이팅 조명들을 세세하게 추가해주는 게 라이팅 단계의 핵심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몰라요. 네. 어. 어, 엄청 중요한 단계네요. 이렇게 직접 보면서 해주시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가 느껴지는데요. 그럼 texturing 단계에서는 이제 어떤 작업이 들어가나요?
이제 texturing은 쉽게 말해서 저희가 색과 재질을 부여하는 단계인데요.
아.
뭐 여기 보시면 이런 재질은 천 재질이고, 뭐 아이보리 색깔, 뭐 남색, 보라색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오늘 작업에서는 저는 메인 색감을 보라색, 하얀색, 포인트 색감은 핑크로 잡아서 전체적인 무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는 이런 글로시한 재질과 이런 유리 재질들을 섞어가지고 좀 더 몽환적인 느낌을 강조를 해줬습니다.
오. 어, 이제 뭔가 거의 완성 단계에 다 온 것 같은데요. 렌더링이랑 후보정은 어떤 기준으로 좀 진행을 하시나요?
저희가 지금 보는 이 화면은 시네마 포디 프로그램 화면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실제 작업물에서는 제이피지나 피엔지 파일로 추출을 한 거를 저희가 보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을 해주는 게 렌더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후보정은 저는 그렇게 많이 진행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아. 네.
이게 원본 파일이에요. 커브 같은 걸로 색감만 살짝씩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요? 색감 말고 또 후반 작업에서 또 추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나요?
뭐 연기 같은 것도 추가할 수 있고요.
아.
뭐 별 같은 것도 후반 작업에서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진짜 너무 예뻐요. 뭔가 한 장 이미지 뒤에 이렇게 많은 단계가 숨어 있다는 걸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 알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쯤에서 제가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는데요. 오늘 이렇게 완성한 쓰리디 이미지를 비주얼라이저 영상으로도 확장해서 혹시 만들 수가 있나요?
어, 그럼요. 보통 이런 이미지 단계가 완성을 해야지 영상 작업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요.
아.
여기에 세세한 모션들만 추가해서 저희가 아는 그런 visualizer 영상이 나오는 겁니다.
비주얼라이저가 확실히 훨씬 더 쉬워진 것 같은데 어떤 단계들이 추가되는 건가요?
이제 모션 단계가 추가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빙글빙글 돌아가기도 하고 행성도 그냥 로테이션으로 돌려주고 움직이고만 있어도 훨씬 이미지보다 재밌어졌잖아요.
음. 네. 우와. 네.
그래서 모션 작업들을 추가를 해줘서 똑같이 렌더링을 진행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아는 비주얼라이저 영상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사실 완전히 다른 작업이 아니라 이미지에서 좀 연장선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요. 그럼 닥터님, 이제 오늘 만든 작업들 완성본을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먼저 쓰리디 앨범 커버입니다.
와, 아까 저희가 모델링 했던 거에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그래서 DDP 이 가운데 있는 거를 중심으로 몽환적인 조명이랑 오브제를 얹어서 오늘의 컨셉처럼 미래적인 DDP 세계관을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네. 와, 뭔가 모델링 화면이 이렇게까지 바뀌는 게 너무 신기한데 빛, 색감, 뭔가 구조물도 완전 다 다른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제 비주얼라이저 모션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걸 기반으로 만든 비주얼라이저 영상인 거죠? 헉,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이런 오브제에 간단한 모션들만 추가해도 훨씬 더 재밌어지죠.
와, 네. 너무 예쁘다.
그래서 하나의 잘 만든 씬이 이미지나 영상 포트폴리오 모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더 이미지를 잘 만들어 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이 흐름을 잘 이해하시면 쓰리디 artwork 만들기가 훨씬 쉬워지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희연 닥터님과 함께 앨범 커버와 비주얼라이저 영상에 대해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닥터님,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우선 너무 즐거웠고요. 요새 작업만 하다가 이렇게 촬영을 계기로 작업의 뭐 기획이나 흐름을 제가 뜯어보게 되니까 더 작업에 대한 욕구가 샘솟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처럼 언젠가 프리랜서 쓰리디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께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프리랜서 디자이너라고 해도 포지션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 중에서 저처럼 저만의 스타일로 뭔가 의뢰를 받아서 작업을 하시고 싶은 아티스트형 그런 프리랜서 분들은 스타일 연구랑 지속적인 발행이 가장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음,
본인이 일로 받고 싶은 그런 스타일의 작업물을 꾸준히 작업을 해서 인스타그램에 지속적으로 업로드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걸 보고 이제 클라이언트가 요청을 드리기 때문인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보통 클라이언트들은 그 작업물을 보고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이 디자이너한테 맡기면 이런 결과가 나오겠구나를 알아야지 맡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진짜 현실적인 조언을 주신 것 같은데요. 내가 하고 싶은 스타일로 꾸준히 보여주는 것이 결국 디자이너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쓰리디 앨범 커버와 비주얼라이저 영상이 어떻게 기획되고 만들어지고 확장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도 오늘의 처방처럼 자신만의 세계를 담은 씬을 하나씩 쌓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 처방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DDP 디자인 닥터를 찾아주세요. 여러분, 안녕!